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삼월 십삼일 토요일 야외 라이딩 영상이고요. 앞선 영상 중에 이 지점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그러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다리를 건너서 청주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어, 소위 이제 대청댐을 가는 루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보통 제가 자주 가는 루트는 거의 뭐 열에 아홉, 아홉? 열에 열은 뭐 항상 이제 신탄진 방향으로 가는 그 루트를 타는데, 오늘은 청주 이제 무심천길을 따라서 문의 지역으로 해서 대청댐을 향하는 그 코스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공 촬영까지 나왔죠. 네. 자, 청주 쪽 무심천길 자전거 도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사실은 뭐 미세먼지 나쁨이라고 했었는데, 글쎄요, 이 정도가 나쁨이면은 좋음이면은 얼마나 날씨가 더 좋다라는 거야. 이 정도면 굉장히 나이스한 날씨죠. 아, 저의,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거실에서 바라다 보이는 전이 운주산이 보이는데, 그 산 능선이 어느 정도로 보이느냐에 따라서 오늘 밖에 나가도 되겠다, 그걸 결정짓는데, 어, 산 능선이 굉장히 또렷하게 보였었습니다. 이날은 무조건 야외 라이딩 각이다. 사실 금요일날 어, 날씨가 좀 좋아서 다음날 라이딩을 야외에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어, 비췄었는데, 다행히 저의 어떤 바람이 들어졌습니다. 아, 누군가가 듣고 계신가요? 어쨌든 좋은 날씨 라이딩 해서 기분이 상당히 좀 up이 돼가지고 좀 멀리 가고 싶었습니다. 사실 장평교까지만 가고 돌아올까 했는데 기왕 가는 거 대청댐 가자 라고 이제 타면서 결심을 하게 됐고요. 자, 지금은 이제 무심천 인증센터를 네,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저런 거 사실 전 인증 도장 같은 거 잘 안 찍어가지고 아, 있구나 그렇구나 <laughs> 정도지, 예, 도장 찍고 뭐 인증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저거 한번 시작하면 끝장 봐야 되기 때문에 엄청 많이 찍어야 되죠. 전국을 다 쏟아, 쏟아내야 되는데 뭐 글쎄요, 뭐 저는 가는 데만 가니까 가끔씩 뭐 좀 경치 좋은 곳으로 투어 한두 차례 가는 정도이기 때문에. 자, 버드나무죠. 네. 청주 무심천길. 무심천 하면은 이제 벚꽃, 또 개나리가 굉장히 유명하죠. 저희 어렸을 때 중학교 시절에는 이제 운동화 사러 이제 소위 이제 본점통이라고 하는 청주 이제 번화가에 백화점이라든가 아니면 뭐 나이스, 내복, 뭐 디, 어, 뒤로 돌아, 음, 삼디다스 막 이런 제품들 운동화 사러 많이 이쪽으로 넘어왔었는데, 아, 본래 사고자 하는 운동화 못 사고 돈 뺏기고 돌아왔던 친구들도 있었고, 물론 저는 그러한 경험이 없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계탑에서부터 버스에 내려가지고 걸어서 이동을 했었는데 생각나네요. 본점통 꽃다리, 네, 게임팩도 좀 사고 햄버거도 사 먹고 했었던.
자, 오늘 세종 쪽에 비해서 라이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셨습니다. 뭐 엠티비 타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특히 로드 타시는 분들, 지금 앞쪽에 로드 타시는 이제 한 두 그룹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아, 보니까 뭔가 좀 즈위프트 병림픽도 생각나고, 자, 뒤쪽에 지금 주황색, 하, 남자의 색 가깝죠. 핑크, 주황색, 빨간색, 요런 건 거의 남자의 색이죠. 자, 바람이 좀 불어서인지 네, 남자분께서 앞서서 바람막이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자, 추월을 하려고 했으나 반대편에서 지금 네, 자전거 타신 분이 오셔가지고, 전기 자전거죠. 네, 중간에 잠깐 끼어들겠다 제스처를 취하고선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남자분까지 제가 추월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추월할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손가락으로 제가 들어가겠다, 들어가는 방향을 가리키는데, 저거는 이제 팩주행할 때 그 바닥에 뭐 홀이 있다거나 장애물이 있을 때도 저렇게 손으로 알려주죠. 이제 뭐 장애물이 있을 시에는 뭐 이제 구두로 동시에 이제 알려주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이 차선으로 다시 들어가겠다, 일종의 깜빡이 기능이죠. 자, 마-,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제 장평교, 장평교 맞나요? 정확히 저의 나와바리가 아니다 보니까 장평교로 전 기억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라이더분들이 계셨습니다. 라이더 그 로드 타시는 분들, 또 엠티비 타시는 분들, 저기를 이제 한두 차례 지나갔을 때도 항상 사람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좀 인상 깊었었던, 네. 청주 분들 이제 라이더분들이 이제 저기서 이제 대청댐으로 가느냐, 아니면 이제 세종 방향으로 넘어오느냐, 그 어떤, 어떤 시작점으로 좀 보여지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길을 좀 헤매지 않기 위해서 기억을 다시 또 더듬어 보기 위해서 잠시 휴식을 취해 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웠습니다. 이날 제가, 어, 워머, 무릎 워머랑 또 가을 롱 슬리브 저지를 입고 또 질렛까지 입었었는데, 아, 너무 더웠습니다. 자, 앞서 달려가시는 이제 엠티비 타시는 형님 뒤따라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제 여기까지는 잘 따라온 것 같고, 그 다음 기억은 반대편 강 건너로 다시 넘어간 다음에 데크로 이루어진 길을 굉장히 좀 길게 탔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길을 조금 살짝 좀 헤맸습니다, 이날. 뭐 사실 크게 보면은 굵은 큰 길은 잘 따라서 갔는데, 네, 디테일함에서 좀 떨어졌던, 지금 이제 반대편에서도 라이더분들 다녀오시는 건지 제가 가고자 하는 곳을, 자, 지금 여기서 좌측으로 내려갔어야 되는 건데 <laughs> 저는 그대로 직진을 합니다.
그 제가 이제 추월했었던 분들이 나중에 보니까 그 두 그룹이 반대편에서 오시는 것을 제가 목격을 했었는데, 아, 차라리 그분들 피를 빨면 어땠을까. 결국 여기까지 왔는데, 어, 왠지 다리를 건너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공사 중이었습니다. 이때 콘크리트 타설을 하는 것 같았었는데 약간 좀 위험을 무릅쓰고 여기를 지나가기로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왔던 길 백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돌아서 갈 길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약간의 좀 위협을 무릅쓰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뭐 공사 인부가 아, 가도 된다라고 네, 사인을 주셨었기 때문에, 자, 다, 저 다리 앞쪽에서 이제 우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확실히 이제, 어, 루트를 기억이, 기억이 이제 떠올리게 됐습니다. 자, 차로 왔을 때도 이제 이 좌측편으로 이동하면은 공군사관학교가 나오죠. 네, 거기 지금 그 동네니까 네, 네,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다행히 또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또 잘 안내가 되어 있어가지고 자전거 도로만 타고 이동을 해도 아, 청남대 그 매표소까지 잘 갔었던 그 기억이 네, 정확하게 이제 떠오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침 라이딩으로 일요일 라이딩 때 갔었던 네, 한 번의 기억으로 이제 더듬고 이제 쫓아 그 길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이정표에 나오죠. 대청댐, 뭐 문의 아이씨. 네, 길은 잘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이제 자전거 도로가 이어져 있는데 이 자전거 도로만 타고서 계속 이동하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도당 사거리, 청남대, 네, 도당 산, 산 사거리인가요? 네, 뭐 그건 잘 모르겠고 우측편에 파란색 이정표 청남대 문의 매표소 요게 보일 때까지 계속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교차로 같은 데서 흔들리지 마시고 저 이정표가 나올 때까지 자전거 도로를 타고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앞쪽에 이제 회전 로타리, 이 동네는 또 저의 이모님께서 살고 계신 동네이기 때문에 네, 또 사촌 형께서 또 한식당을 운영을 하셨었기 때문에 몇 년 동안 청국장이 굉장히 맛있는 집이었고요. <laughs> 자, 지금부터 이동을 요 길만 따라서 이동하시면은 네, 어, 신탄진 방향으로 오시게 되면 대청댐 먼저 경유를 하고 현암정을 가게 되는데, 지금 이제 문의에서 시작을 하면 현암정 먼저 들르고 그리고서 이제 대청댐을 지나가게 됩니다. 자, 앞쪽에 크리스 프롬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몸매가 너무 청순하셔가지고 누가 봐도 클라이머다. 아, 근데 너무 바짝 붙으면은 왠지 좀 피를 빠는 것 같은 느낌이 들을까봐 좀 거리를 네, 떨어뜨려서 이동하기로 합니다. 자, 다운힐 구간이죠.
자, 앞쪽에, 앞쪽에 이제 교량 양옆에 철조망, 꼭 교도소 풍경처럼 보여지는 저 다리를 네, 건너면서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이정표가 친절하게 나와 있죠. 대청댐이라고. 자, 길을 뭐 일단은 크게 헤매는 거 없이 옳게 잘 찾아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지역 벚꽃 피는 시즌에 자전거 타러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대청호 주변 자체가 벚꽃 라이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어, 대전에 바깥아감, 어부동 뭐 이렇게 염티제 이어지는 이제 음, 벚꽃 로드길을 타고서 이제 라이딩 할 때 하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아, 벚꽃 시즌에는 무조건 다 갈 겁니다. 뭐 혼자가 됐든 여럿이 됐든 멱살 잡고 끌고 다니던 여하튼 뭐 한 다섯 명만 안 되게 해서 <laughs> 꼼수 부려서 예, 또 예쁜 사진도 좀 찍어보고 예, 맛있는 것도 먹으러 라이딩을 하러 갈 계획이 잔뜩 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장거리를 요즘 타고 있는 주변 분이 있어가지고 그, 그 사람 특수부대 영입해서 대천 해수욕장 다녀오는 라이딩도 아, 한 오월 안에는 갔다 오지 않을까. 굉장히 더울 때 갔다가는 분명히 이제 염전 터져서 죽을지도 모르고 조금 덜 더울 때 한번 갔다 오는 걸로 지금 계획을 잡, 잡아보고 있습니다. 아, 일단 뭐 저의 체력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저부터 일단 <laughs> 챙기고 어, 특수부대원들 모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암정에 거의 다 도착을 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 분재 차량은 제가 전이에서도 가끔 보는 분이 아니실까. 맨날 이제 소나무 화분 이렇게 파시는 분이신데 여기까지 오셔도 파시는 건지 아니면 다른 분이신지. 네, 어쨌든 지금 앞쪽에 현암정 이제 주차장이 네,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전에 한번 여기 왔을 때 여기서 차량들 가끔 이제 차 개조해서 와인딩 하는 차들이 가끔 여기 오는데 예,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특히나 여기서 이제 주차장에서 나오는 차들, 반대방에서 오는 차들 하고 예, 위험한 상황 연출되지 않도록 차량 이동 잘 확인하시고선 주차장으로 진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암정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이제 복귀길은 신탄진 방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총 달린 거리가 약 한 구십 킬로미터가 넘는 네, 거리가 됐고요. 한 세 시간 반 정도 라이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모처럼 이제 좋은 날씨 속에 또 풍경이 좋은 대청댐 라이딩 하고 나니까 아, 잘 나왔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고요.
오늘 뭐 주차장도 이제 많잖아요, 많차. 얼른 잠시 쉬었다가 또 이동을 해보기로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탄진 방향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